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케빈 아빠입니다.
찍다가 어, 안전문자가 와서 인사도 못하고 끝내버렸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따 올릴 때 어, 두 개를 올리려고요.
네, 코로나 확진자가 천오백 몇 명 나왔다는 어, 안전문자가 오면서 촬영하던 게 뻥!
뻥 터졌어요. 그래서 어, 지금 올리는 두 가지는 어, 영상이 똑같은 거니까 인사 못했다고 저기 어, 이상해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지금 흠! 어, the door is broken.
아우!
Oh my god!
뭐야? Oh my God!
We will have to go through the storage room. 어, 문이 부서져가지고 어, 저기 창고 어, 통해서 나가야 된대.
제가 불탔는데요?
창고 통해서 가야 된대.
어, 창고. 아, 저쪽이다, 저쪽. 이거 같은데? 이쪽, 이쪽으로 와. 이거 같은데?
얘가 storage.
이쪽이다. 뭐야, 이거?
어?
갑자기 이게 있다고?
짠짠짠짠. 갑자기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고 점프 점프.
자, 사다리 타고 올라와서
My God.
점프맵을 갑자기 왜 해주는 거죠?
아, 자꾸 떨어집니다.
아, 여기 이게 아니고 한 번에 이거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는 건가 봐. 이 카메라로 찍으면은 더 좋은데. 안전문자도 없고.
어, 어, 여기서 여기서 이쪽으로 올라가고.
여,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죠?
어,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되네. 헛!
어, 자꾸 떨어져.
헛!
엄마, 자꾸 떨어져. 올라가고 싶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왜 이렇게 자꾸 떨어지냐?
에, 어디, 이쪽에서 어디로 가야 돼? 이쪽으로!
어.
아니, 아니. 왜?
위에 뭐가 있어서 부딪히나 봐.
아, 화나는군요.
아, 점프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기어 올라가면 되네. 기어 올라가면 돼.
아닌데?
진짜야.
아니, 처음엔 아닌데?
처음에 아니야. 그 다음에는 한번 아주 위에 선반이 가까이 있는 거는 점프하면 머리가 부딪혀가지고 여기서는 점프해서 올라가고,
여기 점프고,
여기 점프고, 여기 점프고, 어, 여기가
여기가 위에가 부딪히는 것 같으니까 점프고,
아, 점프를 점프를 이렇게 한 다음에는 어우, 창고 위에 계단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놨어.
점프고.
이거는 아, 사람들이 떨어지면 죽으라고 이렇게 만들어놨나?
이거는,
아우, 방금 이상하게 만들어놨어.
이거는 탈출하지 말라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이거?
아빠 통과했어.
했어?
했어. 하하하하하. 아빠는 최강 아빠야.
여긴가? 여기다. 여기인 것 같지?
예.
화면을 잘 돌려가지고.
어, 여기서
나도 통과!
잘했어. 환영 환영. 여기는 이제 송풍구 같아.
통풍구거든? 청풍구가 아니고.
송풍구.
아, 아!
점프하지 말고 빨리 지나가야 돼. 점프하지 말고 그냥 빨리 걸어가는 거야.
그럼 일 인칭 모드로 가자. 난 역시 일 인칭 모드가 더 편하다니까, 이런 거는!
그래?
오케이.
점프하지 말고 오세요. 네.
호초!
통과, 통과. 자, 이번에.
호초!
Oh my God!
마지막에! 사망.
<laughs>
<laughs> 아.
와, 아들 죽었다고 깔깔 이렇게 웃는 아버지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라고 댓글이 올 것 같은데, 아!
아들 조심.
저 탈출 못하겠어요. 아빠 잘 가! <laughs>
기다릴 거야, 기다릴 거야. 아빠 가, 다시 갈로 가볼까? 아빠 통과했는데
저 언제까지 여기 있어야 되지?
죽었어. <laughs>
우리 다시 가야 돼. 십육, 십육이네.
어?
아빠 체크포인트 안 했어?
아빠? 했는, 안 했어? 했어.
십육, 십육이야.
아니야. 잘못 나온 걸 거야.
거기.
아빠 여기 있잖아.
이쪽으로 가는 거야.
어.
오케이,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통과 했어요.
통, 어, 미끄럼틀!
통과.
좋아, 좋아.
아! 미끄럼틀이 아니라 사망인데? 어떻게 된 거야? 너 아들은 통과했어?
<laughs> 어.
아빠는 미끄럼틀에서 사망했어.
내가 어떻게 알아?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야, 잠깐만, 여기 왜 왔어? 아, 이거 저쪽으로 가는 건가? 이쪽으로 와봐. 이게 맞나?
짠짠짠짠짠짠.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여기에서, 여기에서,
저기도 갔었고, 저기도 갔었고.
저기 다 갔는데, 어, 어디야?
혹시 이 사다, 또, 줄 타고 가야 되나? 어, 저기 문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여기네, 여기!
아까 우리 갔던 데 아니야, 여기는?
그런가?
아닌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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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구나. 오, 여기 있네. Another broken door? 다른 부러, 부서진 문 말이야?
어, 이쪽! 아! 사망.
Looks like we are gonna have to the meat freeze. 그거는 고기 냉동,
뭐야, 이 미끄럼틀. 아, 아까 올라온 건가?
고기, 고기 저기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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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동고로 가야 된대.
아, 막혔구나.
여기가 냉동고야.
어, 거기 미끄러워. 조심해.
아이고, 고기에 부딪히겠다.
냉동고인데 왜 이렇게 썩었어?
통과해. 어.
왜 이렇게 썩었어?
몰라. <laughs> 썩은 게 아니라 얼었어.
여기서는 이제 이 박스를 밟고 가면 되겠지? 나부터 갈게.
알겠지? 어이!
아빠 죽었어?
음.
아빠가 죽여주게 잘하고 있어.
죽여, 죽여?
죽여주게 잘해요. 와! 사망. <laughs> 죽여주게 그랬더니 죽었네.
어, 이게 어디로 가야 돼? 혹시 이 점프가 되나?
여기에서
되네?
어서 점프가 됩니까?
나 일단 여기 체크포인트 하고.
우리 여기까지만 할까요?
아니요. 아직 육 분밖에 안 됐어요.
아까 했잖아요.
아, 그래도요. 한 십, 일단 십 분은 돼야죠.
아, 오늘 케빈! 케빈 오늘 아빠는 지금 어, 죽을 사러 가야 해요.
아, 그러면은 요 십, 십 분만 채우고 갑시다.
볼까요?
지금 육 분 삼십 초니까 십 분 채우려면 한 삼 분 정도 더 하면 되겠지?
어. 네! 자, 통과했습니다.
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어, 죽을 사러 가는데 그거에 문제가 아니고 엄마가 아파가지고
엄마가 좀, 아, 케빈 엄마가 좀 아픈 것 같아서 죽을 사다 줄 거예요.
어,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더 조심해야 돼서 죽을 사는 거고요. 아닌가? 코로나랑 상관없나?
엄마!
아, 뭐 하세요, 아빠? 아! 엄마! <laughs> 근데 엄마야가 아니고 엄마! 하는 것 같은데? 느낌상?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뭐 좀 사주라. 어, 그 엄마야. 아주 조심 좀 하세요! 사망.
아빠 통과. 아빠 오늘 좀 잘하는 것 같은데?
그쵸? 자기가 생각해도 그래.
어. 어? 아빠 통과해서 딱 가니까 쑥 소리가 나면서 다른 공간으로 이동. 순간 이동을 했습니다.
저 죽었는데요?
<laughs> 기다릴게. 춤추면서 기다리고 있을게.
벌써 칠 분이 됐고, 일단. 일단 제가 화면이 앞에 있어가지고 어려웠습니다. 오케이! 통과! 통과!
케빈 아빠는 아주 엉거주춤을 추고 있습니다. 엉거주춤.
이쪽인가?
어, 거기 가면 쑥 순간 이동합니다.
아, 이쪽이구나.
순간 이동. 아빠 엉거주춤 하고 있는 거 보입니까?
어, 뭐 하세요?
엉거주, 엉거주춤, 엉거주춤 댄스.
이제 거의 끝났어! 끝났어! 이제 거의 끝난 것 같은데?
그래? 그러면 우리 다 통과해버릴까?
그래, 중간에 끝내지 말고.
으, 사망.
어, 잘 가.
<laughs>
거의 끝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 빨간색을 조심해서!
그러게. 자, 점프, 점프, 점프.
사망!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냐?
여기 계속 빨강이네.
음.
점프, 점프, 점프.
아우.
옆으로 해서 이거는 미로, 미로. 일 인칭, 일 인칭 모드.
미로요?
길 따라, 길 따라.
일단 점프맵을 하고. 또 죽었어요.
아빠 통과. 길 따라, 길 따라 통과. 어, 지게차다!
혹시 이 오른쪽으로 가면 되나?
쭉 직진해서 벽 쪽으로 가세요.
이쪽으로.
어, 옆으로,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 어, 반대.
그리고 이쪽이 아니고 이쪽이군요.
어. 일 인칭 모드로 해서 통과해도 되고, 하여튼, 이렇게 가면 돼요.
내가 일 인칭이요. 좀, 좀 무섭긴 한데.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와, 와, 와. 일로 오세요.
오케이.
일로 오세요. 갑시다.
체크포인트가 저거군요.
근데 그, 그쪽이 아니고, 이쪽에, 아, 엘리베이터를 타랍니다.
눈이 내려가는군요.
이쪽.
아, 엘리베이터, 오케이.
음.
야, 아까처럼 치!
Staircar. 예.
어, 딱 십 분까지 찍자고 했는데 십 분 조금 넘게 됐군요.
순간이동. 슉, 네.
어, 이게 뭐야?
어, 어, 우리 이런 거 타고 가나?
잠깐만, 이 혹시 화장실 표시 아니야, 이거? 우리 화장실 표시 타고 온 겁니까? 아빠 어디 갔어?
여기 있는데.
이제 이거 타고 가면 돼?
아, 여기 직원들 차 주차장이래.
그럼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 뭐야? 점프! 아빠 빨리 와!
어, 다 왔어.
우리 이 마트 하루 만에 폐업. 출발. 그지? 하루 만에 폐어 해보자.
그렇지.
어, 아까 우리 여, 여기 팡 한 거네. 여기 음식.
음.
여기 포도도 있고, 귤도 있고, 바나나도 있고, 저 딸기도 있고, 토마토도 있고.
아, 마트, 마트 안에, 어, 다 보이는군요. 그렇군요. 일 단계부터 통과했던 데가 다 나오는군요. 아, 여기 주차장에 도착하면 우리 탈출인 것 같습니다.
Game over.
Take a car and let's get out of here. 빵!
아빠, 이제 자동차 타고 탈출하면 돼. 여기 자동차 이거 소환이거든?
어, 맞아. 어, 이게 자동차 소환이야?
그래.
여기 누르는 게?
이 누르는 거 아니고 밟는 거야.
밟는 거, 그러니까.
이 흰색 자동차를 타고 아빠부터 가세요!
오, 예! 야, 자동차가 밀려, 밀려. 어디로 가냐?
어, 그냥 저기 점프해봐. 어? 아, 이쪽이 아니구나. 그러면은 우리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
어, 후진하고 싶은데.
어, 아빠, 더 쉽게 하는 방법 알려줘?
뭐,
자동차 한 대 더 소환해. <laughs> 뿅.
어, 탈출하고 싶은데 탈출 다 했는데 운전을 못해서 탈출을 못하고 있는 케빈과 케빈 아빠예요.
아, 저, 아, 저 어린애라서 아직 운전면허증이 없어서 지금 사람, 사람을 치고 있어요.
자,
<laughs>
쓰리디 운전교실로 맨날 연습하잖아요. <laughs>
이쪽 아닌데?
이쪽으로 나와야 되는데.
어.
어.
아, 너무 시끄럽습니다, 일단. 어, 일단, 일단 깨먹어. 일단 깨먹어.
자, 우리 여태까지 화이트 왔으니까 탈출한 걸로 하고 인사하도록 하죠, 케빈.
십이 분 사십 초니까. 네.
네. 오늘 재미있게 탈출하셨나요? 탈출하는 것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여러분도 탈출했다고 생각하시고, 우리 이제부터 이런 마트는 오면 된다, 안 된다?
<laughs> 네. 음, 안 되나요?
No, no, no! 당연히 안 되죠!
나나나나.
No, no, no!
알겠습니다. 누가 이렇게 마트를 엉망진창으로 만들면 안 되겠습니다.
이상한 마트로. 어, 말도 안 돼.
여러분.
저기, 저기, 어, 음식들이 날라오고, 밑에, 어, 뭐냐, 밑에 케찹이 떨어지고,
음. 콜라도 엎어놓고 그러면 안 되겠죠.
<laughs> 말도 안 돼.
사람들이 막 환풍기로 홍보하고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아빠, 거의, 아빠 왜 도망가? 안녕!